집사부 일체의 이종격투기 선수 김동현이 가수 김종국과의 대결에서 연신 패배의 맛을 봤다. 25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는 김종국이 사부로 출격했다. 김종국과 김동현은 다리 싸움 대결에 나섰다. 버티지 못한 김동현은 결국 "잠깐만!"을 외치며 항복을 선언했다. 이승기는 "저 헬스할게요. 헬스가 최고라고, 양세형은 "김동현, 형 별거 없네라고 반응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 둘의 대결은 달리기로 이어졌다. 김동현이 차은우와 김종국의 달리기 대결을 보고 자신감을 보여 재성사된 것. 김동현은 김종국과 팽팽하게 달리다가 결승선을 앞두고 넘어져 긴장감을 높였다. 비디오 판독 결과 반발의 차이로 결과는 김종국의 승리였다. 한편 집사부 일체는 매주 일요일 오후 6시 25분 방송된다.